자신들이 언약 자동주의나 무사 안일주의의 위험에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현대 교회의 현상은 무엇인가요? 언약 자동주의나 무사 안일주의의 위험에서 벗어나는 길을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목사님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글쎄요, 제일 끝자락에 이 양반이 이 얘기를 했더라고요. 언약 자동주의나 무사안일주의 위험, 이런 거 앞에 이제 그런 것 사람들의 케이스들 위해서 카이퍼 같은 그 그룹을 카이퍼주의자들을, 그 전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가지고 이제 이런 용어를 써서 얘기했는데, 그것이 현대교회 현상은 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언약 자동주의나 무사안일주의는 일단 카이퍼가 말하는 그 모든 성도를 중생으로 보는 그런 사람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뭐 전택설을 따라서 구원을 이해하면서 중생이나 칭의나 가정적 중생이나 가정중생론 뭐 이런 것들을 가짐으로써 자신들의 구원을 자녀의 구원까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갖는 것을 말하는 것에서 생겨난 것인데, 사실 그런 것은 저는 하이퍼 칼비니즘이라고 믿거든요. 이 카이퍼가 굉장히 칼빈주의를 막 확장하고 그걸 이제 표방한 사람인데, 이런 구원론에서의 이런 논지는 하이퍼 칼비니즘자들이 가졌던 극단적 칼빈주의자들이 가졌던 지식의 반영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런 위험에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현대 교회의 현상이 뭐냐 이렇게 물었는데, 이런 현상을 오늘 가지고 이런 위험을 가지고 있는 오늘 현대 교회는 어디가 있을까요? 그런 교회의 현상이 어디가 있을까요? 네, 그건 주로 개혁주의를 표방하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이런 구원을 강조하는, 특별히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의 그 구원의 안전과 선택, 뭐 예정 등을 믿는 사람들에게서 주로 발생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은. 근데 그게 진짜로 이제 그런 교회들의 신자들에게는 있어요, 진짜. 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구원의 안전과 선택을 예정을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진짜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그런 유혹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당연히 경계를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그런 교회들에게서의 취약점이 뭔지 프랭크 목사가 지적하잖아요. 그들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 곧 정죄 아래 있는 인간을 향해서 자신들이 얼마나 끔찍한 죄인인지를 말하면서 회개하는 필요를 잘 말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런 것을 나는 함께 말을 해야 된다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개혁주의의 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의 구원의 안전과 선택 예정을 말할 때 이런 것들이 정죄 아래 있는 인간에 향해서 이 그 회개의 필요라는 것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회개한 구원을 받는데도 회개하지만 그 이후에도 이 회개의 필요가 있는 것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함께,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또 예수 믿는 가정의 자녀이면 또 교회를 다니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식의 극단, 약간 칼빈주의를 좀 왜곡시키는 사람들이 보면은 진실한 회개가 없어요. 그 죄에 대한 두려움과 자각이 별로 없어요. 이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것을 나는 좀 바로잡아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체크해 볼 수 있는 리스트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의한 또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의 구원의 확고함 이런 것을 말하고 그런 걸 믿고 있는 신자들이라면 또 그런 교회, 그런 걸 강조하는 교회라면 그들에게서 그것이 정상적이다, 바르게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로서 균형을 가져야 할 어떤 내용으로 체크할 게 뭐냐면 이 사람의 죄에 대한 자각 여부예요. 하나님의 선택과 이 절대적인 주권을 위해서 구원의 안전을 믿는 사람들, 뭐 이 언약 자동주의, 무사 안일주의로 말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결정적인 문제는요, 죄에 대한 자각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죄를 쉽게 생각합니다. 죄에 대한 이 아픔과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이 회개, 죄의 자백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중요한 체크라고 저는 보거든요. 저 개인에게 있어서의 저의 사역도 그렇지만 제 개인의 경험도 그러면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셨고 구원하신 에베소서의 같은 말씀에 대한 그것이 저에게 무한히 감동입니다. 저는 항상 그 부분을 생각할 때마다 그 얘기를 할 때마다 제 가슴은 뜨거워지고 힘이 있고 더 감동이 됩니다. 그러나 그런 구원을 소유했다고 해서 제가 죄를 쉽게 용인하는 그런 마음이 저한테 안 생겨요. 그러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범하는 것이 저한테는 되게 중하게 여겨져요. 그게 정상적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질문에 언약 자동주의나 무사안일주의 위험에서 벗어나는 길, 적용적인 방법을 물으셨는데 균형 있는 가르침을 반드시 수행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균형 있는 가르침에 제가 지난번에 자주 얘기했지만 이렇게 하나님 편에서 행하시는 칭의적인 요소, 선택이든 뭐든 칭의적인 요소를 말할 때는 성화적인 요소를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화적인 요소를 얘기할 때는 예수님을 닮는 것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주님이 싫어하시는 죄에 대한 자각과 구별, 멀리함, 씨름이 항상 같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structure가 그렇잖아요. 1장부터 3장까지 하나님 편에서 행하신 것을 얘기하고 그다음부터 뭐 4장부터 그러므로 하면서 우리가 행할 것들을 거기에 대한 반응을 얘기하면서도 마지막에 뒤에 가서 우리가 행하는 삶을 얘기하지만 6장 9절 이하에서 이 영적인 씨름 얘기하잖아요. 거기에서 영적 씨름 얘기할 때 이 사단과의 구원의 씨름 속에 죄와의 싸움이 큰 비중이 있거든요. 사단의 그것이기 때문에. 그게 구원이 확고한 사람에게 그게 죄와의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씨름 속에 죄를 자각하는 사단, 육체, 세상 이 3대 세력은 다 죄라고 하는 공통된 하나의 라인을 끼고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게 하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영적인 씨름으로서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얘기하는데 죄의 자각이 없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칭의적 요소와 성화적 요소를 같이 항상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의 언약의 확실함과 함께 그 언약에 대한 신실한 반응을 이렇게 같이 말하는, 그게 언약이 확실한 사람에게 있는 피할 수 없는 것으로서 갖는 증거인 것을 함께 말해야 그렇게 해서 적용하도록 하는 것이 이 방법의 질문에 대한 저는 대답이라고 봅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고 있고 제 자신에도 그렇게 경험하고 있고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렇게 하는데 성도들이 그렇게 반응을 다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보면.